안녕하십니까, 쉐프준입니다. <laughs> 잘 계셨습니까? <laughs> 자, 오늘은 오늘은 어, 봄에 관련해서 제철 식재료로 한번 와인 안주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어, 오늘은 오늘은 뭘 준비했냐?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보이십니까? 숭어. 뭐야 뭐야 뭐야. 오늘은 어, 숭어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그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 볼 겁니다. 어, 피시 스테이크, 생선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어, 생선 스테이크와 어, 뵈르블랑 소스, 어, 프렌치 소스로 해서 피시 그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재료는 어, 재료는 숭어, 숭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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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laughs> 광어 하다가 시급해갖고 어, 수산시, 수산시장에서 어, 조기가 왔습니다. <laughs> 조기가, 조기가 왔고, 자, 그리고, 그리고 그 베르베르 소스에 들어갈 재료는 다진 양파, 다진 양파 준비했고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봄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달래를 준비했습니다. 달래, 달래를, 달래를 이용해서 어, 뵈르블랑 소스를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버터, <laughs> 버터, 버터. 항상 셰프주니는 무가염 버터만 사용합니다. 무가염 버터. 그리고 얘는 와인이고요. 화이트 와인입니다. 조리용 화이트 와인. 뭐 일반 뭐 드시는 거 드시던 와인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 크림, 크림을 조금 넣어야 되니까는 크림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어, extra virgin, extra virgin oil, 그리고 뭐 후추, 그리고 뭐 소금, 소금 후추는 기본이죠, 그죠? 어, 요렇게 재료 준비를 했는데, 어, 일단은 생선 손질부터 해야 되니까는 그 재료 준비는 여기서 마치고, 어, 저는 활어를 사용을 해서 활어 자체가 어, 이게 금방 금방 구워버리면은 뒤틀리거든요. 이렇게 들리니까는 어, 소금 후추 간을 하고 어, 한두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굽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어, 밑간은 그냥 소금 살코기 면에만 이렇게 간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소금 간을 하고, 소금, 후추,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오일로 그냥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뿌려서, 대충 뿌려서 그냥 토토토토토톡 토토토토토토 껍데기, 껍데기 부분도 토토토토토토토. 자, 요렇게 요렇게 하면 끝입니다. 자, 이제 뵈르블랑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팬에 어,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저는 백오십 그램, 백오십 그램 잡았습니다.
그래서 와인이랑, 와인이랑 양파, 양파, <coughs> 양파, 양파. 자, 그리고 그 달래는, 달래는 뿌리 부분만, 뿌리 부분만 요렇게 해서 같이 넣어줄 겁니다. 요거는 나중에 소스 넣을 때 또 따로 써야 되니까는. 자, 이렇게 해서 와인을 졸여줍니다. 와인을 이렇게 넣어서, 넣어서 와인은 그 졸여줄 줄 텐데, 와인이 거의 보일랑 말랑 할 정도로 졸여줄 줄 겁니다. 왜냐하면 뵈르블랑 소스는 어, 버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버터는 그 이걸 잘못하면 분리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물기가 많으면은 버터가 이렇게 저으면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얘는, 얘는 바싹 졸여줍니다. 바싹, 바싹, 바싹. 자, 보시면은 지금 소스가 와인이 많이 많이 쫄았습니다. 그죠? 많이 쫄았습니다. 공, 국물이 진짜 와인이 조금밖에 없죠. 그래서 이 상태가 되면은 어, 생크림, 생크림을 조금만 넣어줍니다. 아주 조, 조금만, 조금만 넣어줍니다. 그래서 생크림을 조금만, 조금만 넣어서, 왜냐면은, 어, 생크림을 넣으면은 버터랑 분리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생크림을 진짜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넣어서, 자, 소스가 거의, 거의, 거의 쫄 만큼, 거의, 거의 쫄았다, 그죠? 여기 보시면은 거의 진짜, 진짜 조금, 조금밖에 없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불을 끕니다. 불을 끄고, 자, 불을 끄고, 불을 끄고, 버터를, 버터도 매나 똑같이 와인이랑 똑같이 백오십 그램 잡았거든요. 그래서 버터는 한꺼번에 넣으시면 안 되고, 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해서 티포로, 티포로 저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불을 켜고, 어, 불을 켜고 넣으면은, 불을 켜고 넣으면은 버터가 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버터가 다 녹았다. 다 녹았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체에, 체에 걸러주시면 됩니다. 자, 걸렀다, 걸렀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요 소금, 소금, 소금 후추 넣고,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달래 아까 전에 뿌리 부분은 여기에 넣었죠. 그래서 그리고 그 파란색 부분은 이렇게 다졌습니다. 그래서 이 다진 거를 한 움큼, 한 움큼 이렇게 넣어줍니다. 막 한 움큼. 그래서, 그래서 어 여기 한번 농도 한번 보실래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뵈르블랑 요런 느낌으로 조금 더 졸으셔도 돼요. 그래서 자, 요런 느낌의 뵈르블랑 소스 다 됐습니다. 이제 소스 다 됐습니다. 이제 자, 이제 생선을 한번 구워 볼 텐데요. 생선은 껍질 쪽부터 구울 겁니다. 껍질 쪽부터 구워서 어, 껍데기가 일단 바삭바삭 해야 되거든요, 생선 스테이크는. 자, 그래서 어, 껍질 부분을 요렇게 해갖고 눌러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눌러줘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생선이 구우면서, 구우면서 이렇게 막, 막 올라옵니다. 야, 올라오지 마라, 가만히 있어라. 그래서 오-, 올라오니까는, 어, 그러면은 어떤 부분은 있고 어떤 부분은 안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평평하게 익혀줘야 되기 때문에 손 조심하시고요. <laughs> 손 조심하시고, 자, 이렇게 금방 불에 딱 오르면 이렇게 딱 오그라, 오그라들거든요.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딱 눌러주는데 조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그러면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됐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기다리면 됩니다. 구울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디비 보겠습니다. 디비 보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바삭바삭하지 않습니까? 껍질이. 요래, 요래서 뒤집어진 상태에서는 불을 조금만 세게 하고 그 살코기 부분을 코팅만 살짝만 한 다음에 빼겠습니다. 으따, 껍데기 바삭바삭한 거 봐라. 으따 뭐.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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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이제 불을 끄고, 불을 끄고 밑에 안 보셔도 됩니다. 뭐, 뭐 보, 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생선을, 숭어를 일단 요렇게 도마에 빼놓고, 자, 플레이팅은 아까 전에 요게 만들었던 우리 뵈르블랑 소스를 한 두 숟갈 정도, 두 숟갈 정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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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주고요. 그리고 아까 구웠던, 아까 구웠던 숭어를 요렇게 올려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올려주고, 올려주고, 자, 마지막에 요 달래, 달래 다졌는 거 남겨놨습니다. 요거를 그냥 위에 이렇게 싹 무심한 듯, 무심한 듯 톡톡톡톡, 톡톡톡톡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끝입니다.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끝입니다. 깔끔하죠? 깔끔하죠? 여기에 뭐 레몬 같은 거를 올리셔도 되고요. 레몬 있으시면은 레몬 같은 걸 올려서 그냥 마지막에 짜서 이제 드셔도 되고, 뭐 달래를 조금 더 올려, 올리셔도 되고, 네, 굳이 뭐, 뭐 그냥 먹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봄철 물고기, 봄철 물고기, 그리고 봄철 채소를 이용해서 생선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의 숭어 스테이크. 자, 한번 보세요. 숭어 스테이크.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 어, 셰프 주니가 준, 준비한 와인은, 어, The Lady, The Lady, 그 여자? <laughs> 그 여자? <laughs> 하여튼 The Lady라는 와인인데, 이게 그 추천해 주시기는 요즘에 그 저 그 젊으신 분들, 젊으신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와인이라 하더라고요. 예, 되게 맛도 캐주얼하고, 어, The Lady고 이탈리아 와인입니다. 이탈, 이태리, 이태리, 이태리 와인, 이태리 와인, 이태리 와인이고, 얼마 주고 샀네 이거. 어, 이것도, 어, 만 원대 후반, 어, 만 구천 뭐 얼마에 정도에 구입을 했고, 자, 이탈리아 와인, 화이트 와인입니다. 그 생선 요리에는, 어, 생선 요리에는, 어, 뭐 스파클링도 괜찮지만은 그 화이트 와인이 저는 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 화이트 와인 준비했고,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자, The Lady, 그 여자. <laughs> 아, 이거 느낌 있네. <laughs> 느낌 있네. 느낌 있네. 자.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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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라. 아이고, 빡세라. 아이고, 빡세라. 뻥, 뻥. 음, 어, 냄새가 되게, 와, 무슨 과일향, 과일향처럼, 과일향도 나면서 약간 산뜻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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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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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어, 어, 냄새가, 향 자체가, 어, 산뜻해요. 산뜻하고, 아, 약간 복숭아 사과 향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먹어볼게요. 어. 아! 야, 이거 맛있다. 음. 야, 이거 맛있는데요. 이게, 어, 사과나 복숭아 향을 딱 나면서 먹었을 때는 신맛, 신, 약간의 신맛이 올라오는데, 와, 바디감이 상당해요. 와, 이거, 야, 이거 삼만 원대 이상 가는 바디감인데, 사만 원대도 되겠다, 이거. 와. 음. 아, 아, 와인 맛있습니다. 아따. 아, 이거 떡메리. 음. 아, Good. 자, 이제 한번 봄철에 와인을, 아니, 와인이란다. 봄철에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볼까요? 숭어 스테이크. 오, 오, 이거 껍데기부터 뭐 바삭바삭거린다, 막. 우와. 와, 먹어보자. 어허, 이 껍데기, 저 껍데기 좋아해. 껍데기부터 먹어야 소스에. 소스에 찍어가. 음, 음. 껍데기 바삭바삭한 거 들리, 들립니까? 음, 껍질. 껍질 바삭하고, 음. 야, 이거 속은 찰지면서 부드러워요. 찰지면, 찰지면서 부드러운데, 이 뵈르블랑의 그 버터의 마지막 향까지 싹 잡으면서, 어, 넌 괜찮다. 진짜 괜찮습니다. 와, 이거 진짜 가, 가성비, 가성비 진짜 최고다. 이거 진짜 손이 조금 많이 가지. 음, 음, 마지막에 달래향도, 달래 씹히는, 달래 씹히는 향이 또 당하니까, 아, 이게 또 정말 색다릅니다. 정말 색다릅니다. 오, 음, 아유, 맛있다. 말은 뭐, 아유, 맛있다. 음, 음, 아유, 참 먹기가 불편해. 음. 젓가락 없나? <laughs> 젓가락 없나? 젓가락. 음. 쉐프주니는 레스토랑 재질 아닙니다. 레스토랑 재질 아닙니다. 만들기만 만들지 뭐, 뭐 레스토랑 재질 아닙니다. 아, 음, 뵈르블랑 소스를 조금만 더 뿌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뵈르블랑 소스 상당히 괜찮네. 상당히 괜찮네. 어. 싹, 막 어차피 내가 먹는데 뭐 싹 뿌리가. 아, 아, 이 부드러워. 숭어가 첫 맛은 부드러운데 부드러운 맛을 가다가 끝에 씹, 씹히는 식감이 있거든요. 음. 오늘 막 다 먹고 해야 되겠다 막. <laughs> 음. 달래를 넣으니까는 아 진짜 이 봄에, 봄의 향기가 진짜 물씬 납니다. 막. 음. 음. 어우, 그 여자도 좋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건 the lady, the lady. 아, 끄덕끄덕, 응, 끄덕끄덕, 끄덕끄덕 좋아. 아, 맞다. 한번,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참. 아, 보여드리진 않았네. 자, 한번 떴어 보여드릴게요. 자, 자, 한번 보세요. 자, 쭉 당겨갖고 요런 느낌입니다. 뵈르블랑 소스랑 같이. 음, 음. 다 먹어야 되겠습니다. 다 먹어야 되겠어. 음, 음, 맛있다. 음, 음. 레몬을 뿌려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뭐 남은 거 뭐 다 구워 먹고 체아빠요. <laughs> 아유, 칼만 체아빠. 딱 싹싹 긁어갖고 싹싹 긁어가 뭐, 음, 훌륭해, 훌륭해. 음, 그 여자도 훌륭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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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짜잔! 다 먹습니다. <laughs> 음, 맛있다. 아, 오늘 봄, 봄, 봄. 음, 머리끝에 발끝에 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제 영상을 보고, 아, 마음에 드시면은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Bye bye.